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잘 들어봅시다. 자, 제목 읽겠습니다. 시작.
힘이 되는 사람
대 힘을 빼는 사람. One. <laughs> One까지. 다시 시작.
힘이 되는
사람 대 힘을 빼는 사람 one. 예, 일 편, 일 편입니다. 요즘 그 범죄도시라는 영화 사 편이 나와서 아주 극장가에서 아주 인기를 끌고 있는데, 여러분 사 일 만에 삼백만 명이나 봤대요. 와. 여러분 우리나라 프로야구, 예, 우리 이건학 집사님 야구 좋아하시고 저도 야구 좋아하는데, 예, 프로야구 연 인원이 천만이 아직 안 넘었대요. 근데 이 범죄도시라는 영화는 이 편, 삼 편이 천만을 넘었고 사 편은 천만 넘는 건 따놓은 당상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할 정도로. 그러니까 영화 한 편을 천만이 보는데 야구를 일 년 내내 보는 인원이 천만이 안 넘는다. 야, 저 어제 알았는데요. 깜짝 놀랐어요. 근데 올해 야구 관객이 천만이 넘을 것이다. 아주 인기가 대단하다네요. 예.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 것처럼 일 편이에요. 일 편, 일 탄. 오늘 말씀 일 탄. 그리고 다음에 이 탄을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다, 자, 일단 새호강 서른아홉 번째 시간에 성전과 온라인 예배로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옆 사람과 우리 지난주 주일 설교 말씀으로 함께 권면해 봅시다. 시작. 미숙을 넘어 성숙한 성도로 삽시다. 한 번 더. 미숙을 넘어 성숙한 성도로 삽시다. 네. 자, 지난 주일 미숙을 지나 힘들고 어려운 길이지만 해야 할 일을 하시는 성숙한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나눴고요. 우리도 그렇게 살아보자. 우리가 언제까지 미숙한 삶에만 머물러 있겠냐. 물론 다 미숙하지 않습니다. 어떤 한 사람이 어떤 거엔 굉장히 성숙하고, 어떤 건 되게 잘해요. 근데 또 어떤 건 너무 안 돼. 좀 평균을 좀 잡아야 되는데, 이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이 편차가 큰 사람도 역시 미숙한 사람인 거죠. 근데 못하는 것이 점점점 올라오고, 잘하는 것은 그냥 그 자리에 있고, 그러면 그 사람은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숙한 사람 됩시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득실득실대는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어요. 이 상황에서 예수님을 맞이하는 네 사람이 등장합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마르다, 나사로, 마리아, 가롯 유다.
예, 가룟 유다. 시작.
가룟 유다.
예, 가룟이라는 지역의 유다, 가룟 유다. 요 네 사람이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상황에서 예수님이 만나는 사람이에요. 제가 지금 어, 화면에 띄운 순서대로 예수님이 만나세요. 예, 처음에 마르다 만나시고, 그 다음에 나사로 만나시고, 마리아 만나시고, 마지막으로 가룟 유다를 만나는데, 이 네 사람이 예, 오늘 제목처럼 이 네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은 힘이 되는 사람, 어떤 사람은 힘을 빼는 사람. 예. 공교롭게도 두 명은 힘이 되는 사람, 예수님께. 예. 근데 두 명은 힘을 빼는 사람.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전을 하려고 해요. 나는 어떤 인물을 따라가야 되나? 아니, 어떤 인물을 따라가기 전에 나는 저 네 사람 중에 목사님 말씀하는데 나는 어떤 모습인가? 아, 난 어떤 모습에 가까운가? 여러분들 한번 좀 보시면서 도전을 받는 그런 귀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인물 마르다입니다. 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기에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는데 마르다는 시중을 들고 있었고.
예, 뭘 들고 있었다고요? 시중 들고 있었대요. 시중. 야, 역시 마르다가 시중 드는 일은 잘하는구나. 예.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마르다가 일한 것 때문에 예수님께 칭찬을 받았어요? 조금 꾸지람을 들었어요. 예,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마르다 마리아가 사는 집에 방문했을 때 마르다는 부엌에서 일을 하고 마리아는 예수님 발등상에서 예수님 말을 들을 준비를 하고 있었을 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마리아, 예수님이 왔으니까 뭘 좀 준비해야 되는데 예수님 발등상에 멍하니 앉아있는 마리아가 혼나고 열심히 부엌에서 예수님 뭐 좀 이렇게 대접할 거 준비하는 마르다가 칭찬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은요, 마르다를 혼내셨어요. 자, 보겠습니다. 십 장 사십 절 사십일 절 사십 시작.
그러나 마르다는 여러 가지 접대하는 일로 분주하였다.
분주하였다.
그래서 마르다가 예수께 와서 말하였다. 주님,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십니까? 가서 거들어 주라고 내 동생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나 주께서는 마르다에게 대답하셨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일로 염려하며 들떠 있다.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하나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택하였다. 그러니 그는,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그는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네, 마리아가 좋은 걸 택했대요. 아니, 예수님이 왔는데 말이지. 예수님을 영접하고 막 준비하고 음식 차리려고 하는 마르다가 칭찬받아야 되는데 가만히 앉아있는 마리아가 잘했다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요게 나사로, 오빠 나사로가 죽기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요한복음 십이 장 본문은 나사로 오빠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뒤에 또 예수님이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를 만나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마르다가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오빠가 죽기 전에 그런 일이 있었고, 야, 너 음식 준비하는 것보다 나한테 와서 내 말을 듣는 것에 더 집중해 라고 예수님이 한번 말씀하셨으면 마르다가 다음번에는 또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자기의 행동을 좀 바꿔야 되잖아요. 근데 바꿨어요? 안 바꿨어요? 예, 우리가 아까 읽었던 이 절 말씀에 뭐예요? 시중 드는 일. 마르다는 시중 드는 일, 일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자녀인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를 연구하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라고 명령하시지 않는다.
예, 좀 이렇게 어려운 말이긴 한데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가 너무 하나님께 뭘 하려고 애쓰지 말라, 이 얘기예요. 우리 중에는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한다고 열심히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 중에 종종 그 열심 때문에 시험에 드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네, 그것은 주님 중심이 아니라 일 중심이기 때문이에요. 아, 내가 주님을 위해서, 아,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근데 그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하는 행동이면 다행이지만 그냥 그 일 자체를 주목하는 사람, 그렇게 되다 보면 그 일 때문에 문제가 틀어지는 경우가 우리 인생살이에 있거든요. 내 생각대로 다 안 되거든요. 다 그 일을 도와주고 협조적이지 않거든요. 그 일을 어떻게 해서든지 완벽하게 하려다 보면 그 일 때문에 시험 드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의로, 내 열심이 동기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생색이 나기도 하고 또 지치기도 하고 또 때론 시험에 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 충, 성경적 충성, 성경적 봉사의 원리는 이래요. 시작.
나로부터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교회 일을 하고, 그게 또 교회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가정 일이든 직장 일이든 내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나 중심으로 출발하면 그 일이 어려워지고 심각해지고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면요, 그 일이 잘 풀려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중심이 아니라 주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된다.
자, 그런 예들이 성경에 너무 많이 나와요. 창세기 볼까요? 예, 노아를 보면요. 여러분, 노아가 하나님을 위해서 방주를 짓는다고 했지만 그 출발이 노아로부터 출발했어요? 아니죠. 하나님이 시켰어요, 노아에게. 노아야, 너 좀 힘들겠지만 방주를 져봐라. 그것도 비가 잘 오지 않는 상황 속에서 백이십 년 동안이나 산꼭대기에서 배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별로 노아가 하고 싶지 않았지만 그 일의 출발이 뭐였어요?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 일이었어요. 아브라함도 그래요. 고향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아유, 우리 고향 살기 너무 힘들어. 아, 우리 집 너무 불편해. 아, 좀, 좀 좋은 동네, 좋은 데 가서 좀 살아야겠다 라고 해서 아브라함이 이사했어요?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칠십오 년 동안이나 자기 그냥 본토 친척 아비 집에 살았어요. 여러분, 그게 얼마나 편해요. 얼마나 많은 인간관계를 맺고 있고 네트워크를 갖고 있어요. 그냥 거기 살면 끝까지 잘 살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옮기라 그랬어요. 근데 그 하나님이 옮기라는 하나님으로부터의 출발로 아브라함의 생애가 시작되자 칠십오 년 동안 살았던 아브라함의 삶은 어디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백이십 살 죽기 전까지 살았던 아브라함의 삶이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고 우리가 그 삶을 우리들의 삶의 롤 모델로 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로부터 출발한 칠십오 년의 삶, 빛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 나머지의 삶은 빛이 있는 삶이었다. 모세도 그렇지요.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출애굽의 리더가 되었지, 모세가 하나님 제가 하겠습니다 그랬어요? 예, 오히려 반대였죠. 하나님 나 안 합니다. 나 못합니다. 예. 근데 하나님이 하라고 하라고 해서 했는데 역시 모세도 마찬가지로 그 놀라운 빛의 삶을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 삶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도 그렇고 사도 바울도 그렇고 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모델로 삼으시는 인물들은요, 누구도 스스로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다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고 말씀으로부터 출발한 사람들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 우리 예수님도 그렇게 사셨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시작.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예수님 마음대로 하셨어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그 뒤 따라가서, 즉 하나님이 너 뭐 해라, 너 오늘은 뭐 해라, 너 오늘은 뭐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 듣고 예수님이 하루하루를 삼십삼 년을, 아니 삼 년을 사셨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눈먼 자가 눈을 뜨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예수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해서 사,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살았을 때 그 사람의 삶의 기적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 힘이 되는 사람이 되려면 우리도 우리도 그래서 우리도 주님께 힘이 되는 사람이 되려면 어떠한 사역을 하든지 그 일을 내 중심이 아니라 주님 중심으로 할 때 그때 그 일이 주님께 힘이 되는 일이 될 수 있고, 주님께 힘이 되는 일이 내 삶에 일어나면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 시작한다. 할렐루야. 우리 잘 아는 찬송가 있어요. 오백팔십 장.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후렴입니다. 시작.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에. 그 다음 반도 강산에 일하러 가. 할렐루야. 예. 이 여기서 일은 꼭 아, 교회 일, 뭐 청소, 주방, 뭐 이연, 헌신, 봉사 이 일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전반적인 여러분 삶 자체 자체. 예. 뭐 노래방이면 노래방, 어, 학교 다니는 거 뭐 학교 다니는 거, 뭐 여러분들 직장이면 직장, 여러분들의 모든 일을 하러 가는데 여러분들의부터 출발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뭐라 그래요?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받았으니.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공부하고 사업하고 봉사하고 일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예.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한다고 다 교사해야 되겠어요? 아니죠. 예. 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이랬다고 다 성가대 하면 되겠어요? 안 돼요. 이건 자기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자기로부터 출발. 예. 교회의 질서가 있고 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의 어떤 인정함이 있어요. 그 속에서 어, 자기가 교사를 하게 되면 교사를 하고 찬양대를 하면 찬양대를 하고 또 여러 가지 직분을 맡게 되면 맡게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해야지 나로부터 출발하면 안 된다. 근데 마르다는, 예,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마르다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죠. 예. 여전히 이 일 중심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에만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비록 예수님의 시중을 드는 일이라 할지라도.
지난주 말씀처럼 여전히 미숙한 사람인 거예요. 아직까지 성숙의 단계로 나아가지 않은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주님께 힘이 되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힘을 빼는 사람이 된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두 번째로 마르다는 예수님의 힘을 뺐는데 주님께 힘을 더하는 사람, 힘이 되는 사람의 모습이 나오는데 바로 나사로입니다. 같은 절에 나와요. 이 절 시작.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 가운데 끼어 있었다.
예, 여러분 새번역 성경입니다. 어, 우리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있는데 새번역 성경은 좀 더 원어에 충실하게. 그래서 나사로가 예수님과 지금 같이 있는데 끼어 있었다 그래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 우리 그렇죠. 예, 만원 전철이나 버스나 이런 거 이렇게 사람의 몸이 어떻게 돼 있어요? 예, 사람들이 많으면 이렇게 끼어 있잖아요. 끼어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있는 곳에 어마어마한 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런데 그 나사로가 거기 끼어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끼어 있는 경우는 물론 우리가 버스나 지하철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꼭 타야 될 에, 버스고 지하철이니까 그 버스를 안 타면 지각하니까, 그 버스를 놓치면 회사에 지각하니까 어떻게든지 이렇게 끼어 타잖아요. 그죠? 예. 이 끼어들었다는 표현은 나사로가 정말 예수님 곁에 있고 싶어서 예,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몸이 이렇게 쪼그라듦에도 불구하고 거기 그냥 들어간 거예요. 들어간 거예요. 음. 자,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이제 예, 며칠 남지 않은 이 땅에서의 마지막 삶을 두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함께 이루는 사람이 필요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하려고. 예수님 안 믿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하려고 하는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며칠 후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요. 그러면 그 구원을 함께 이룰 사람이 필요해요. 근데 그게 누구였냐? 바로 나사로였다라는 거예요. 십이 장 구 절 말씀 있습니다. 시작.
유대 사람들이 예수가 거기에 계신다는 것을 알고 떼를 크게 지어 몰려왔다. 그들은 예수를 보려는 것만이 아니라 그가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를 보려고 왔다.
예, 나사로를 보려고 왔어요. 야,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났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변했는지 좀 보자. 예, 그런데 그것을 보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고 십일 절 말씀 시작.
그것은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 사람이 떨어져 나가서
예수를 믿었기 때문이다. 아멘.
여러분, 죽었던 나사로를 예수님이 살리셨어요. 그 살리신 나사로가 현재 그 자리에 있어요. 그 살아난 나사로를 보면서 유대교에 있었던 사람들, 하나님만 믿었던 사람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 예수님을 구원자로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난 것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기 시작했다라는 얘기예요. 이제 얼마 안 했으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예수님이 그런 나사로를 보면 힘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힘이 되셨을 거예요. 야, 내가 부활 승천해서 하나님 옆에 가 앉아 있어도 저 나사로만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믿고 구원받겠구나. 예수님께 너무 힘이 되었던 사람이 이 나사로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이런 나사로의 역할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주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 곁에 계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시는데 그 역할을 누가 하기를 원하신다? 내가, 내가, 내가. 자, 오른손 가슴에 누가 하기 원하신다? 내가, 내가, 내가. 예. 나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기를 하나님 원하고 계세요. 근데 우리가 그런 행동을 해봐요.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해봐요. 그럼 주님께서 힘이 나실 거란 말이죠. 주님께 힘이 되는 사람일 거란 말이죠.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주님께 힘이 되는 사람을 주님은 결코 그냥 두지 않으시고 재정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우리의 기도의 소원들을 반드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맺음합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은 주님께 크고 작은 은혜를 경험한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된 그런 삶을 살아선 안 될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하는 마르다 같은 모습으로 살면 주님께 힘을 빼는 사람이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로 나 중심이 아닌 주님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이나 교회 질서를 잘 지키고 순종하는 성도는 주님께 교회에 힘이 되는 사람 될 줄로 믿습니다. 마르다 같은 모습이 아닌 나사로 같은 모습으로 주님께 힘이 되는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결단의 기도 제목입니다. 시작.
주님께 힘이 되는 성도로 살게 해 주소서.
예, 앞뒤 권면합시다. 시작.
네. 자, 그래서 오늘 찬양은요, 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라는 찬양을 좀 드리려고 해요. 맨 마지막 가사에 보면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앙의 여정이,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의 여정이 주님의 사랑에 매여서, 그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출발점이 되어서 즐거이 주님을 따라가시는, 그래서 시험 들지 말고 주님께 힘이 되어드리는 그런 삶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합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오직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아멘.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우리 엄마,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출발이 내가, 내가 되지 맙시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때는 하고 하고 싶은 때는 안 하고, 여러분 그런 미숙한 성도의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맙시다.
또 남이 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교회 질서가 이런데 굳이 내가 그것을 내가 하고 싶다고 내 스타일이라고 고집하고 주장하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기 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길 원하시고 교회 질서를 따르기 원하시고 그래서 주님께 힘이 되는 성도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나 중심에서 주님 중심으로 바뀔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에서 주님 말씀 중심으로 바뀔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 힘차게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힘이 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힘을 빼는 사람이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 마르다는 여전히 에, 오빠가 죽기 전과 후에 변함이 없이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 주님이 그렇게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하지 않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힘을 빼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나사로는 나사로를 보러 온 많은 사람들이 유대교를 버리고 종교를 개종하는 역사, 하나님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주님께 힘이 되는 그런 자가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알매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마음과 내 생각대로 나 중심으로 살고 있다면 하나님, 주님의 힘을 빼는 사람이겠지만 하나님, 우리들의 삶이 나사로처럼 주님께 힘이 되어드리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나는 주님의 힘을 실어드리는 사람인가? 아니면 주님께 힘을 빼는 사람인가? 나는 교회에 힘을 실어주는 사람인가? 아니면 나는 교회의 힘을 빼는 사람인가? 하나님 돌아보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 마르다가 주님께 가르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함없는 모습으로 주님의 힘을 뺀 반면에 나사로는 그냥 존재 자체로도 아, 많은 사람들을 주님 믿게 하는 에, 그런 힘을 실어주는 아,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어디와 더 가까운지를 잘 돌아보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의 삶이 주님께 힘을 실어드리는 사람, 교회에 힘을 실어주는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천 시민을 사랑하시고 부평 시민교회를 사랑하시며 머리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교통 충만함의 역사가 오늘 사월 마지막 주일 주님의 전에 나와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시고 받은 말씀을 따라 나도 주님께 힘을 실어드리는 성도, 나도 교회에 힘을 실어드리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결단하고 돌아가는 모든 예배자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